안녕하세요. 바른부동산 안재호 소장입니다. 어디선가 본 적이 있는데요. 대학생들에게 십만 원을 주면서 본인이 가장 행복한 방법으로 사용해 보라고 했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본인을 위해서 사용한 게 아니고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들을 위해서 사용했다는 통계가 있는데요. 이런 통계는 사람은 본인이 아닌 사랑하는 사람이 행복해할 때가 본인이 행복하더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끔은 지번으로 내비를 틀어놓고 찾고자 하는 토지 주변까지는 찾아가시는데요. 경계를 잘 모르겠다는 분들이 종종 있어서 오늘은 토지를 정확히 찾아가서 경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휴대폰 앱으로 플레이 스토어에서 네이버 지도 앱을 깔아 놓으시고요. 네비로 지번을 찾아가시면 지번까지는 대부분 찾아가시겠고요. 거기에서 휴대폰 네이버 지도 앱으로 주소를 치시면 휴대폰의 파랑색 원으로 휴대폰의 위치, 즉 본인이 서 있는 위치입니다. 그리고 우측에 지적 편집도 원 안에 사각형 두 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를 클릭하면 지적 편집도가 나옵니다. 확대하시면 지번이 나오고요. 지적도가 나옵니다. 본인의 위치와 지적도가 나오면 본인이 휴대폰을 들고 움직이는 대로 파랑색 원이 움직입니다. 파랑색 원이 본인의 위치이므로 정확한 위치와 경계를 아실 수 있습니다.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